탈모증 걸렸냐 너?
존나 막 꼬부라진 털이 막 있는 거야. 나 처음에 막 자고 일어났는데 막 친구 얼굴 위에 막 있길래 막 아유 새끼야 머리카락 떨고 아유 새끼야 씨발. 막 걔가 일어나니까 눈 뜨고 막 뭐지 이러면서 막 손을 보다가 으아! 이러면서 이 새끼들 밖에서 다음 날에도 내가 3박 4일에 막 다음 날에 내가 트렁크 입고 잔다니까 막 내 고추 뽑는다면서 막 내 바지 벗기려고 그랬어. 존나
그럴만도 하네. 아, 미친 새끼.
아니 씨발 내 고추털은 고귀하다고. 아니 씨발 내가 얼굴 떨고 있으면 존나 고마운 줄 알아.
어, 야. 야, 캐도 와봐, 캐도 와봐.
왜?
와봐, 와봐.
하고 있어.
자, 어, 어,
야, 씨발놈아. 야, 뭐하는 짓이야?
어,
뭐하는 짓이야?
어.
아, 야, 이거 집, 아. 에바야, 너.
야, 나 내려가, 내려가.
야 이거
나 모르는 상태에서 부쉈거든, 이거 미안한데?
내려와, 내려와.
아, 내가 복구할게. 내가 복구할 줄 알아.
자, 나 방금 레드존 스타일.
야 감자랑 당근 있었나? 감자랑 또 새로 나온 거지?
그래.
이게 너네 집으로 이를 줄은 꿈에도 몰랐다.
나 이거 지금 지하라고 지금 바로 몇 칸 안 돼, 지하가.
아니야 얘들아
싫어, 아니야?
왜 거기 털어?
새로 나온 그 과일, 과일이나 음식 뭐
고추.
진짜?
없어.
아 진짜 먹고 싶었어. 나 지금 심을 게 없어.
고추.
꺼져.
털도 있어.
아씨
<laughs> 털도 있지, 씨발. 아, 존나 더러워.
너 왜 써? 더럽잖아 씨발. 존나 비위적이야 새끼들.
<laughs> 그러니까 둘이 같이 씹으면 돼, 고추털. <laughs>
아 씨발.
에이, 무슨 말
아니, 니도 올리는 건데?
뭐라고요?
그거, 그 이제 과일이 다 익으면 이제 위로 올라서.
그 빨간 거 따면 돼. 그게 이름이 귀두야. <laughs>
아, 더러워. 걔를?
니 얘기가 제일 더러워서, 씨발 새끼야.
어.
깨끗해, 씹새끼들아. 내가 이거 제일 쓴다고.
닥쳐, 털 떨어져. <laughs> 뭐, 모니터에 털 모자 딱, 너다.
아, 진짜 털을 진짜 니들 얼굴에 붙이고 싶다, 진짜.
아, 진짜 붙이지 마.
야, 아, 프리는 모르겠는데, 아, 진짜 록스터 진짜 죽여 잘 죽여 두고 보자. 진짜 자고 일어났을 때.
아, 아니야, 걱정 마. 쟤도 데리고 갈 거야.
니 존나 아, 그래? 프리 데려와, 씨발. 니들 진짜, 니들 입속에 존나 털.
야, 프리, 야, 프리야, 진짜 같이 가자.
가자.
자고라는데 막 입술 주위에 막,
막 입술주의가 뭐야, 씨발. 입속에 그냥 털이 존나. 어우, 텁텁해, 씨발. 야, 물 없냐? 씨발. 내가, 이거 마셔. 내가 졸졸졸졸. 아, 씨발, 존나.
야, 니 입안에다 하얀 거 넣어버린다, 씨발놈아.
아, 역시 아침. 아, 내가 진짜 그 드립은 안 치죠.
뭐, 치약! 이 닦아준다고.
치약!
이러다가 지금 오줌
야, 니 수학여행 가면 치약 입이랑 그거 해놓는 거 모르냐?
쟤 뭔 소리야 도대체 쟤? 뭐야 쟤?
아, 하얀 게 뭔데? 야, 뭔데, 뭐.
아, 당연히 종교 생각했지, 씨발.
뭔데?
아, 안 그래도 오늘 원어민 시간에 존나. 아, 나 개무리 줬는데, 진짜 오늘. 아, 나 진짜. 다시 생각해.
닥쳐 남고 얘기들 공부한 새끼야.
아니, 그게, 그, 원어민이 좀 이렇게, 아동 TK가, 유아 TK 게임이 무슨 이렇게, 무슨 주제를 주고, 그에 관한 걸 세 개를 적는 거야.
아,
근데 제목이 unique word야. 그래서 다른 애들이랑 겹치면 점수가 하나씩 떨어지는 거야.
응,
그러니까 남들이 생각할 수 없는 것만큼 좀 독특한 걸 적는 거지.
음,
근데 처음에 뭐 White things라 나왔어. White things. 하얀 거.
어. <laughs>
그래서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semen 이랬지. <laughs> 근데 원어민이 이걸 들은 거야.
Semen?
Semen이 정액이라는 뜻이거든.
Cum 아니야?
아니야, 그 cum은 그 속어잖아. 원래는 그.
병신.
뭐래, 원어민이 뭐래.
그래서 막 여잔데 막 갑자기 나 What? 이러면서 쳐다봐. <laughs> 내가 와, no, I don't want to say 이러는데 막 What you talking about? 이러는 거야, 씨발. 존나 씨발. 아, 존나 죄책감 들어, 씨발. 뭐 내가 그래서 아무튼 뭐라 했는지 기억 안 나는데 뭐 What you heard 이러면서 존나 대충 저질 영어로 막 뭘 들었는데 막 존나 얼굴 빨개져가지고 말을 못해. 내가 I say nothing, okay?
당연하지.
Okay, go home 이랬지, 씨발. 근데 존나 막 존나 겨우 고개 갸우뚱거리는데 씨발 나 존나 그 나 변태 보듯 쳐다본다고.
변산이었어?
아니 그걸 들으면 어떻게 그 씨발년 그거.
그걸 네가 말하면 어떡해!
아니 난 그렇게 그년이 잘 들을 줄 몰랐지. 난 그냥 생각 없이 semen 이랬는데 그걸 들으면 어떡해, 씨발.
그 semen?
SEMEN. 내가 왜 알려주고 있는 거야, 씨발. 야, 이거 함정문 어디서 어느 칸에 있냐?
몰라.
함정문이라니?
그거 막 위아래로 하는 거 있잖아.
아, 다락문?
Redstone.
난 다락문이라 치면 나와.
하고요.
나가.
No problem, seaman.
너 이제 이름 씨맨. 너 내가 name tag 씨맨 해놓을 거야, 씨맨.
에이.
아, 걱정 영어를 안 해놓을 거야.
남들이 보면은 그 seaman 시저 그건 줄 알겠다.
그 씨맨 시전 걸 생각했는데.
아, 근데 씨발 새끼 하지마. <laughs> 하지마.
시.
쓰.
맨. 아, 씨맨, 아. 야, 털이 영어로 뭐냐? <laughs>
해요.
어?
해요.
아니야.
그냥 딴 데 상관없이 다 해오라. 고추털도 헤어라 그래.
아, 진짜? 아, 그래?
디케어라 그래, 디케어.
코케어, 코케어.
그럼 야, 그럼, 아, 너 그럼 그거, 너 그거 씨맨 spicy hair.
야, 야, black man까지 붙여. 흑인이라고.
정의 고추털.
아, 나 옛날에는
옛날에 그런 소리 들었어?
아, 까먹었어.
아, 집 다 지었다. 존나 힘드네.
야, 좀 도와줘요. 야, 지하로 내려올래? 거기, 그 상자 있는데? 야, 생각해보면 너 박스 다 있냐, 난사야?
아니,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
그러니까 옛날에 cocksucker가 그냥 단순한 족받는 놈 이런 뜻인 줄 알았는데 사전적 정의가 존나 심오하다.
뭔데?
그러니까 게이 포르노에서.